저는 오늘 음, 그냥 슈퍼만 갔다 오려고 길을 나섰는데 워낙 교통 좋은 데서 살다 보니까 어우, 저 비둘기 딱 도서관 가는 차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타고 왔습니다. 중앙도서관 가려고요. 가서 beginner를 위한 어, 영어 혹시 클래스 있나 알아보려고요. 지금 그리로 가는 중입니다. 오늘도 하, 하늘은 환상적이죠. 환상적이에요. 어, 역시 오 번가가 메디슨가랑 굉장히 깨끗하네요. 저기 보이는 저기가 중앙도서관이에요. 아, 저 바로 앞에 또 노스페이스가 있네. 우리 남편 등산 바지가 필요한데 여름 거. 저기도 들어가 봐야겠어요. 어, 지금 열 시인데 웬 사람이 저렇게 많을까요? 도서관 앞에. 중앙도서관. 끝내주죠. 아, 사십이 번가 앞쪽으로 entrance가 있대네요. 도서관 앞에 이렇게 브라이언트 팍에서 이, 이거를 갖다가 이거 그거를 기부했나 봐요. 하고 너무 좋다, 앞쪽이. 반면에 아무 데서나 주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문이 굳게 닫혀 있어요. 저 뒤쪽으로 가니까 앞쪽에 가보라 그랬는데 아마 아직 오픈 안 했나 봐요. 아, 도서관이 아주 그냥 끝내주네요. July 식스에 오픈한대요. 물어보니까. 지금 도서관 앞 가든에 앉아 있는데 원래 가던 대로 아이고 넘어졌네요. 트레이더 조스에 가야겠어요. 트레이더 조스도 요즘은 이렇게 바구니를 이렇게 그냥 거저로 안 주고 돈 주고 사야 돼요. 그래서 집에서 갖고 나왔거든요. 장 보고 오는 길에 잠깐 스타벅스 들러서 오 분 중입니다.
여기 지금 제가 트레이더 조에서 사온 거예요. 제가 좀 덥고 이래서 스타벅스에서 찍고 있거든요. 시끄럽죠? 고기랑 버섯, 자두, 아보카도, 야채쌈, 사과 두 개, 십오 점 일삼 달러네. 어우, 시끄러. 근데 생활 물가는 조금 싼 것 같아요. 맨하탄 치고는 굉장히 한가한 저희 아스토를 소개합니다. 스타벅스입니다.